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겸둥이입니다. 오늘 리플을 보려고 하는데요. 리플은 지금 꾸준하게 박스권 그리면서 우상향으로 변하려고 하는 지금 코인입니다. 이래서 어떻게 앞으로 흐름을 가져갈지 궁금증을 유발하고 있는데요. 이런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기 위해 제가 왔습니다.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코인마켓캡에서 리플 24시간 거래량부터 한번 체크해 보겠는데요. 지금 바이낸스 쪽에서 바이낸스 이쪽에서 제일 많이 거래되고 있는 것으로 지금 거래량들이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지금 거래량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긴 해요. 근데 지금 다시 한번 거래량 붙으면서 올라가려고 하는 지금 모습이기 때문에 한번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차트 흐름으로 봤을 때 사실 리플 같은 경우에는 한번 급등으로 나오고 다시 매물대 항상 소화한 다음에 박스권이 진짜 길어졌었죠. 차트로만 봤을 때는 박스권이 정말 길게 가는 애입니다. 이렇게 한 번씩 급등 나오고 나서는 박스권이 길게. 지금도 최근에 한번 올라갔다가 다시 박스권 그리려고 하고 있는 흐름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이런 긴 흐름으로 봤을 때는 항상 급등 후 급등 후 박스권을 그린다. 항상 그 SEC 뭐 이런 이슈로 나와서 뭐 승소했다 하고 다시 더 기다려야 된다 하고 박스권 그리는 그런 흐름을 받고 있는 코인이거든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후원 유도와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타 종목, 장투 종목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또한 실시간 코인장 흐름과 양방향 매매가 가능한 선물 매매 방법들 알기 쉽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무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9207-1449 번호로 숫자 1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트 중간 전체적인 최근 흐름으로 봤을 때, 최근 흐름으로 봤을 때는 급등 한번 나오긴 했었어요. 70% 이상, 60% 이상 뭐 이렇게 밑바닥에서 구르다가 좀 나왔었는데 역시나 매물대 다 소화하면서 다시 저점 찍고 다시 박스권 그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조금 내려가다가 지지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라인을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지선 지금 한번 다시 볼게요. 여기 라인 지금 지지선 지켜주고 있고 여기로 만약에 이탈 시에는 더 큰 하락이 있을 수 있다. 그렇지만 최근에 SEC 관련해서 좀 좋은 뭐 긍정적인 리플에게 긍정적인 내용들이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지지선 이탈만 안 해준다면 다시 한 번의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보시면 되고, 이렇게 전략적으로 들어갔을 때는 이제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코인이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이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접근하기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거고, 이렇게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평균 매수가에 따른 추가 대응 필요하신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1이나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대응 방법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것이랑 똑같이 제가 무료로 알려드릴게요. 그 별거 없어요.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회비 받은데 다 소용없습니다. 제가 차트 보는 방법까지 공부시켜 드릴 거고, 저랑 그냥 같이 공부하시면 됩니다. 저한테 문자 주세요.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하지 마시고, 저희는 당연히 100% 무료입니다. 다른 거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가 정말 저희한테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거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이런 고점들에 물려 계신 분들, 이런 지금 최근에 봤을 때 이런 고점들에 물려 계신 분들 많은데요. 이런 분들도 저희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아래 번호 숫자 1이나 리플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물리신 코인이나 궁금하신 코인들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추가 급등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1이나 급등 그 문자라고 남겨주시면 추가 급등 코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큰돈 벌어서 졸업하는 그날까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